비누야, 임마 너 더럽다고 지금 집에 들어오지 말래. 쫓겨났어. 어떡하냐. 아빠랑 너랑 쫓겨났어야. 응? 아이고, 불멍이나 때리자. 아이고, 아이고 자식아. 야, 놀아도 놀아도 어느 정도 놀아야지. 그게 진흙탕에서 이렇게 뭐하고 놀았냐 너. 얼굴은 깨끗하네? 아이고, 얼굴도 더럽네. 아이고. 쫓겨났어 임마. 집에 들어오지 말래. 엄마가 들어오지 말래. 어떡할 거야. 저녁 때까지 들어오지 말란다. 비 오는데 이게 저녁 때까지 너 똥 지금 싸고 그냥 들어갈까? 저녁에 나오지 말까? 근데 저녁에 또 나와. <laughs> 똥 싸, 똥하고 오줌 싸고 나와야 된대. 아이고, 어떡하냐 이 지저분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불멍이나 때리자. 고구마 이따 구워줄게. 줄게. 응? 고구마 구워지면 고구마 먹자. 고구마 굽고 있어. 그래, 엎드려, 엎드려. 어, 그래. 피곤하지? <laughs> 너도 피곤할 것이다. 피곤할 것이다. 피곤할 것이야. 아이고. 지금 졸려 죽겠지 지금. 넌 집에 들어가서 자고 싶지? 씻기 전에는 못 들어간대. 이따 저녁 때 한 6시쯤에 씻고 들어가자. 아이고. 야, 또 거기서 그거 땅을 파고 있냐 또? 아, 진짜. 그래, 어차피 버린 거 뭐. 어차피 버린 뭐. 어이구. 뭐 먹어? 뭐 먹었어?
야, 흙을 먹냐, 이 자식아. 진짜. 나 진짜. 비누야. 야, 비누야. 그래도 명색이 진돗개인데 좀 품 좀 지켜. 세상에. <laughs> 맛있냐? 흙이 맛있어. 아이고, 돌멩이네, 이 자식아. 아이고. 맛없지? 맛없으니까 뱉었다가 다시 물었다가 그래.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 먹고 싶은 거 먹고. 너 좋아하는 나뭇가지다. 나뭇가지 환장하잖아. 하나 물어? 나뭇가지 하나 물어? 비와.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여기.